백두산 천지. 여기는 인천공항. 오월 십사일 갑주무사. 비행기 타고 차 타고 백두산 입구. 이상해씨 파이리 꼬부기. 비룡폭포. 삼백육십오 일 물이 얼지 않습니다. 백두산 천지. 오월에도 백두산 천지는 얼어 있습니다. 천지 최고. 여기는 백산수 수원지. 백산수 수원지는 일 년 내내 얼지 않습니다. 나시. 백산수 수원지가 왜 이렇게 조용한지 아세요? 그건 바로 모터 없이 자연 그대로 물이 올라오기 때문입니다. 백산수는 사람 손이 타지 않은 자연 그대로 물입니다. 백산수 스마트 공장에 왔습니다. 라이코. 백 퍼센트 자동화된 스마트 공장. 나무킹. 중국 연길. 토대부기. 인민공원. 쉐이미. 백산수 스마트 공장 견학은 누구나 무료로 신청이 가능합니다.